항상 관리를 받던 그런 차량인데 alignment 전에 시운전 점검을 하게 되겠습니다. 뭐 문제 있었나요?
최근에 이제 오른쪽 바퀴가
예.
약간 코너 때 쏠리는 현상이 있어서 남들보다 이제 조금 그 타이어도 일찍 빼보는 거죠. 혹시나 해서.
오른쪽으로 자꾸
그러니까 고속 커브를 좀 과한 스피드로 돌 때 한 100, 한 5, 60km 정도로 돌 때 당연할 수도 있는데 오른쪽 바퀴가 예전처럼 같이 돌아주지 않는 느낌이죠.
예.
이제 끌리는 느낌처럼, 밀리는 느낌처럼.
끌리는 느낌.
가속을 저 같은 경우 이제 나갈 때 가속을 강하게 걸어버리니까 왼쪽은 괜찮은데 오른쪽 바퀴가 이제 혼자 좀 미끄러지는 느낌이 셌었죠.
그림 핸들이 약간 가벼운 감은 있긴 한데 뭐 이것도 다른 차량에 비해서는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고.
식이 그거지 않습니까? 어제와 다르면 가야 된다.
자, alignment 조정을 하고 본격적인 이제 시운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워낙에 평소에 관리를 주기적으로 이제 많이 했던 차다 보니까 와인딩을 많이 해서 그런지 뒤쪽 alignment가 많이 틀어져 있는 상태고요. BM의 특성이 대부분 뒤쪽이 많이 돌아가요. 네, 뒤쪽이 많이 돌아가고 또 하중이 무거운 차들도 마찬가지고. 사실 요즘 G바디가 가장 큰 문제예요. 그리고 또 alignment 조정할 때 그 adjust 부위가 그래서 그 무게 인식을 못하고 조정을 하다가 고장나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감각이 왜 이렇게 달라졌죠? 핸들 감각은 완전히 달라진 건데
아까는 지금 오면서 보니까 아까하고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이러면 더 달리게 되는데. <laughs> 진짜죠? 완전히 다른 차예요. 식 핸들의 느낌인데요? 이건 유압식 핸들이 아닌데 핸들링이 이렇게도 달라질 수가 있나요? 이거는 상당한 노하우가 숨어있는 듯합니다. 느낌이.
대부분 이제 헐렁헐렁한 느낌 때문에 약간 불안한 경우가 있잖아요.
네. 이건 거의 1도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핸들의 느낌, 하체가 오히려 달라졌다는 느낌이 확 올 정도로 핸들링이 바뀐 거니까요. 지금 느낌이에요. 핸들링 완전히.